어, 로제토의 수수께끼라는 이야기를 혹시 들어보셨나요? 조금 유명한 얘기이기도 한데 어, 이탈리아의 로제토 마을에는 수세기 동안 채석장에서 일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 사람들이 미국으로 건너왔습니다. 그들은 펜실베니아 뱅고 마을에서 집을 짓고 교회를 세우며 작은 공동체를 이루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스튜어트 울프란 한 의사가 재미있는 소식을 듣게 되었습니다. 로제토 마을에는 로제토 마을에 사는 육십오 세 미만 사람들 중에 심장마비 환자가 없더라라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런데 그 당시 미국에서 육십오 세 미만 남성의 사망 원인 중 선두를 달리고 있는 것은 심장마비였습니다. 근데 왜 그 지역은 예외일까? 궁금증이 생겼겠죠. 그래서 그 의사는 그 지역에 가서 로제토 마을에 가서 조사하게 되었습니다. 어, 튼튼한 심장의 어, 비결을 조사하던 중에 어, 펩신성 궤양도 조사해 봤는데 어떤 종류의 궤양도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즉 그 사람들은 말 그대로 자신의 수명을 다하고 죽더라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유를 뭘까 찾아봤는데요. 찾기가 어려웠습니다. 그들의 식습관도 특별하지 않았고요. 지역적 기후도 특별하지 않았고 어, 어떤 운동을 한 거 한다거나 유전적 인자도 특별한 것이 없었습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로제토 사람들의 건강 비결은 무엇이었을까요? 그 수수께끼의 해답은 어, 그 비밀은 바로 로제토 마을 그 자체였습니다. 그게 무슨 말인가 궁금하시죠? <laughs> 또 그 궁금증을 가지고 계속해서 말씀을 상고해 보겠습니다. 어, 우리는 저와 함께는 사사기 말씀을 이제 올해 이렇게 쭉 살펴보다가 오늘은 이제 초대교회에 대해서 나누려고 합니다. 제가 엠비티아이 제이거든요. 굉장히 제이예요. 그래서 한 몇 주 전부터 사사기가 끝나진 않았는데 사사기 끝나면 뭐 해야 되지? <laughs> 한참 고민을 했어요. 그래서 뭐 할까 뭐 할까 고민하다가 음, 처음에는 이제 구약의 장막에 대해서 하나씩 하나씩 나누고 싶었고, 그 다음에 또 계시록 일곱 교회에 대해서 나누고 싶다가 또 뭐 에베소서 강해를 해볼까 막 생각을 했어요. 근데 가만히 생각하다 보니까 아, 공통점이 지금 교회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아, 교회라는 주제로 하나님께서 우리 메시지 처치에게 좀 선명한 주, 비전을 주실 것 같고, 나아가서 한 사람 한 사람이 교회로 서는 것이 바로 교회가 서는 것이다 라는 마음으로 말씀을 상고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예수님이 승천하시고 이 땅에 처음 나타난 교회, 그 교회에 대해서 나누고자 합니다. 이번 주 에스엔에스에서 봤는데요. 외국의 한 교회에 한 남성이 찾아와서 담당 교역자가 누구야? 이렇게 물었대요. 그 담당 교역자가 나왔어요. 그 사람이 어떻게 했냐면 벽돌로 그 사람을 이렇게 내리쳤다라고 합니다. <laughs> 너무 충격적이죠. 근데 어, 교회에 대한 적대감이 굉장히 많은 사람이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 사람이 이렇게 단단히 굳은 마음을 가지고 있잖아요. 근데 이렇게 단단히 굳은 마음을 가진 사람이 교회를 보고 호감을 느끼고 교회를 보고 칭송하는 일이 일어날 수 있을까요? 그 일이 일어난다면 우리는 기적이다라고 말하겠지요. 그런데 이 기적이 오늘 우리가 상고해볼 예루살렘 교회, 그 초대 교회는 정말 많았다라는 것입니다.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사 장, 아, 이 장 사십칠 절 말씀 읽겠습니다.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아멘. 초대교회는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았다라고 기록하는데요. 어, 즉 유대인들도 교회를 칭송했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유대인들은 결코 다른 종교를 칭송하는 법이 없습니다. 그들은 다른 종교는 다 이단자로 여기기 때문에 예수님도 자신과 다른 사상을 전한다라고 생각하고 이단자로 여겨서 예수님을 핍박하고 박해하고 조롱하고 심지어 죽음으로 이끌었습니다. 그런데 이 완악한 자들이, 마음이 굳은 그들이 초대교회를 보고는 호감을 가지고 칭송을 했다라고 말합니다. 기적이 아닐 수 없지요. 예수님을 보고 돌 던지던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르는 공동체를 보고 호감을 가지고 칭송을 했습니다. 아니 도대체 그 초대교회 예루살렘 교회는 도대체 어떤 교회였길래 그런 사람들까지 예수님에 따르는 공동체를 칭송하게 되었을까요? 그들은 이제 백성들에게 칭송을 받으려는 목표를 가지고 뭔가 섬기고 찾아가고 구제하고 했을까요? 그렇지 않았습니다. 칭송에 집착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칭송에 집착하지 않고 다른 것에 집착했어요. 근데 다른 것에 집착하다 보니까 칭송이 저절로 따라왔습니다. 그들이 집착한 것, 그것은 무엇인가? 어, 사도행전 이 장 사십이 절 말씀 보겠습니다. 읽겠습니다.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를 힘쓰니라. 아멘. 여기에 기도하기에 힘쓰니라 써있던 힘쓰니라는 어떤 원어적으로 어떤 표현이냐면 힘있게 집착하다라는 표현입니다. 그런데 이제 한글 개역 개정은 조금 이걸 기도에만 힘썼다라고 오해할 수 있지만 사실 이 앞에 나오는 네 가지 모두에 어, 힘있게 집착했던 것입니다. 사도의 가르침을 받는 것에 힘있게 집착했고요. 서로 교제하는 것에 힘있게 집착했고요. 떡을 떼는 것에 힘있게 집착했고 오로지 기도하는 것에 힘있게 집착했습니다. 어, 먼저 그 기도, 마지막에 나왔던 기도에 대해서 참고해 볼 텐데요. 초대교회가 이 땅에 등장하기 전부터 그 태동에는 기도의 움직임이 있었습니다. 초대교회라고 불리는 이 예루살렘 교회는 어떻게 시작되었는지 잠깐 나눌 텐데요. 예루살렘에서, 예루살렘 교회는 예수님께서 승천하시면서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너희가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여기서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라고 했지요. 그때 사람들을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썼다라고 말합니다. 그때 함께한 자들은 백이십 명 정도가 되지요. 백이십 명이 오로지 기도에 힘쓰던 어느 날 약속하신 것, 그 성령께서 이제 임하셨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았다라고 기록하는데요. 그 후에 성령의 충만함을 받은 후에 베드로가 설교를 했습니다. 설교를 했는데 어, 설교를 들은 자들이 마음의 찔림을 받았고요. 그래서 회개를 하고 세례를 받고 성령의 충만함을 받았습니다. 그때 세례받은 자가 몇 명이냐면 삼천 명이나 더해졌습니다. 그 사람들이 구성된 교회가 그 삼천 명의 세례 그리고 백이십 명 있었던 그 사람들이 시작된 교회가 예루살렘 교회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쓰는 것, 이것이 초대교회의 태동에 있었습니다. 이 땅에 교회가 생기려는 그 기운이 바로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쓰는 것, 그 합심 기도에서 기운을 받아서 이 땅의 교회라는 실체가 나타나게 된 것입니다.
어, 태동에 또 한 가지 뜻이 있지요. 이제 우리 엄마들은 잘 아는 그 태동 <laughs> 한번 말하고자 하는데요. 모태 안에서 태아가 움직일 때를 우리 또 태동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아기가 뱃속에 있을 때 부모들은 그 태동, 아이의 꿈틀꿈틀거림을 느끼곤 합니다. 배 안에서 꿈틀꿈틀하지요. 그 아기가 이 땅의 실체를 드러낼 날이 가까워 오면 더 크게 그 태동이 느껴집니다. 같은 맥락으로 교회가 이 땅의 실체를 드러내기 위해서는 기도로 꿈틀꿈틀 그 힘을 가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교회가 이 땅의 실체를 드러낼 때에 기도가 쌓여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탄생된 교회는 여전히 기도하기에 힘쓰고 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을 우리 삶에 적용해 보면 이런 것 같습니다. 우리 삶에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려면 기도가 쌓이는 시간들이 필요합니다. 기도 시간을 쌓이다 보면 느껴지겠죠. 아, 뭔가 움직이고 있다. 뭔가 꿈틀거리고 있다. 곧 어떤 일이 내 눈앞에 펼쳐지겠구나 라는 것을 우리가 기도에 쌓는 시간 가운데 느끼게 됩니다. 그 꿈틀거림을 기도로 느끼다가 때가 되면 하나님의 역사가 내 눈앞에 실체로 나타나게 됩니다. 기도로 하나님의 일하심의 태동을 느끼고 그 실체를 목도하는 그 희열을 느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또 나아가서 이제 메시지 처치에 한번 적용해 보고 싶습니다. 메시지 처치의 출발점에는 만나게 해주신, 어, 현장에 섬겨주시는 분들, 그리고 온라인으로 마음 모아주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 모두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의 동역자로 붙여주신 줄 믿습니다. 아, 오늘 본문에서 오로지 기도에 힘쓰니라 라는 이 표현은요, 복수형으로 사용되었습니다. 개인 기도가 아니라 합심 기도라는 뜻입니다. 메시지 처치라는 주님의 교회가 세워질 때 합심 기도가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과 같은 기도의 동역자를 보내주신 줄 믿습니다. 아, 여러분 이 시간을 빌려서 메시지 처치를 위해 기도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계속해서 또 합심으로 메시지 처치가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하게 해드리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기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기도에 집착했는데 다음으로는 초대교회 성도들은 사도의 가르침을 받는 것에 집착했습니다. 어, 사도는요, 예수님을 직접 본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엄밀히 말해서 지금 이 땅에는 사도가 남아있지 않습니다. 하지만 사도적 가르침은 남아있습니다. 본문에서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라는 기록에서 사도는 복수형을 사용하고 있고요, 가르침은 단수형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여러 명이 전했지만 동일한 메시지를 전했다라는 것입니다. 어, 초대교회에서는 가르침을 담당했던 그 사도들은 뭐 자신의 철학이나 자신의 생각과 자신의 생각하기에 바른 윤리나 도덕적인 것들, 정치적 입장과 같은 자신의 생각을 전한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생애와 구원사역 그 복음만을 전했습니다. 어, 또 이번 주에 어떤 에스엔에스에서 받는 글인데요. 어떤 사람이 현 시대, 지금 시대에 조금 유명한 설교자들을 이제 그 챗 지피티를 통해서 분석해 봤대요. 근데 그들의 공통점은 도덕적인 설교를 하더라는 겁니다. 안타깝게도 그들의 설교에는 예수 그리스도 그 복음이 빠져 있었다라는 그 결과가 나왔다고 합니다. 조금 극단적인 평가긴 하겠지만 확실한 것은 많은 사람들이 말씀에 자신의 생각과 철학과 자신의 기준과 사상들을 개입시킨다라는 것입니다.
설교자들뿐 아니라 모든 성도들이 말씀을 묵상할 때 자신의 자아, 자신의 생각이라는 울타리를 이렇게 딱 쳐놓고 그 안에서만 말씀을 받아들이곤 합니다. 그렇게 우리가 성경책을 읽기 전에 해야 하는 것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성경책을 이렇게 펴기 전에 여러분 성경책에 손을 딱 얹고 기도를 해야 됩니다. 하나님, 제 생각대로 성경을 읽는 것이 아니라 성령의 조명하심으로 하나님 오늘 나에게 말씀하시는 성, 말씀을 듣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성령의 조명하심을 기도할 수 있어야 됩니다. 어, 성경을 읽으면서까지도 내 생각의 한계에 갇히지 않으려면 성경의 저자이신, 그리고 오늘은 나의 삶을 이끌고 가시는 성령 하나님의 조명하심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어, 그렇게 해야만 우리가 내 입맛에 맞는 말씀만, 요리된 말씀만 사모하게 되는 것이 아니라, 찾아다니는 것이 아니라 날것 그대로, 말씀 그대로, 순수함 그대로 복음 그 자체를 받아들일 수 있게 됩니다. 말씀 그 자체에 힘이 있습니다. 어, 초대교회는 그 순수한 복음을 그대로 받아들이며 그 말씀에 집착했습니다. 말씀에 대한 집착, 그것은 어쩌면 너무 당연한 걸 수 있습니다. 아기가 이 엄마의 배에서 태어나면 그때부터 울기 시작합니다. 그때부터 맘마를 찾기 시작하죠. 근데 영의 사람이 영의 사람으로 다시 태어났는데 배가 고프지 않다, 영의 양식이 고프지 않다라고 하면 어, 살아있는 사람이다, 살아있는 영의 사람이다, 내 영은 살아있다라고 말하기가 어렵지요. 그렇기 때문에 어쩌면 우리가 영의 양식이 고팠는 것, 사도 행전에 나오는 이 사람들이 날마다 그 영의 양식을, 사도의 가르침을 받는 것에 집착했는 것은 어쩌면 너무나 당연한 것입니다. 어, 초대교회는 콘크리트로 건물을 세우는 교회가 아니라 말씀으로 사람들을 세워가는 교회였습니다. 이 땅에 처음 등장한 교회는 말씀으로 충만한 교회였습니다. 또 그들은 기도에 집착했고 사도의 가르침에 집착했는데 또 서로 교제하는 것에 힘있게 집착했습니다. 초대교회는 성도가 하루 만에 삼천 명이 더해졌잖아요. 그럼 갑자기 메가처치가 된 거예요. 그럼 빈틈이 생기기 마련이겠죠. 그 빈틈 중에 하나는 성도의 교제이기 마련입니다. 어, 사람들이 많아지면 교제를 소홀히 하기 쉽습니다. 그런데 예루살렘 교회는 교제를 게을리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교회, 교제를 힘있게 집착했다라는 것이지요. 교제, 그 사귐은 교회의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어, 어느 추운 날, 어느 굉장히 추운 날, 어, 무디가 한 유력한 자가 교회에 나오지 않자 권면하러 찾아갔습니다. 그 사람이 뭐라고 뭐 얘기했냐면, 교회 안 나가도 믿음만 잘 지키면 되는 것 아닌가요? 라고 말했습니다. 우리는 이런 사람들을 보고 뭐라고 말합니까? 가나안 성도, 안 나가는 사람들을 가나안 성도라고 말하지요. 근데 그 가나안 성도를 보고 무디는 어떻게 했을까요? 무디는 추운 겨울이었잖아요. 그 난로에 활활 타오르는 석탄이 있었습니다. 집게를 딱 집더니 그 석탄 하나 딱 들어서 바닥에 딱 놨습니다. 그 석탄 어떻게 되었을까요? 석탄은 금세 식어버렸죠. 까맣게 식어버렸습니다. 무디는 네가 공동체에 속해 있어야 된다는 것을 이런 액션으로 보여주었습니다. 석탄은 난로 속에 있을 때에만 계속 타오를 수 있고 다른 석탄들과 함께 타오를 때에만 그때가 가장 행복한 순간이라는 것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날 특히 코로나 시기를 지나면서 가난한 성도가 더 많아졌습니다. 그들은 교회를 나가지는 않지만, 안 나가지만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말합니다. 그들이 그런 마음을 가지게 된 것에 대해서는 좀 많은 사연들이 있겠지요. 물론 교회에 대한, 어, 교회 지도자들에 대한 잘못과 책임도 있으리라고 알고 있습니다. 혹시 말씀을 듣고 있는 성도님들 중에 이런 마음이 있는 자들이 있다면 나를 위해서, 나 자신을 위해서 교회에 나가기를 권면드립니다. 어, 서대에서 나는 로제토 마을의 수수께끼 그 비밀이 로제토 마을 자체였잖아요. 그것이 무슨 말이냐면요, 울프가 그 마을에 거주하면서 조사해, 조사해봤더니 그 마을 사회 구조 밑에 깔린 일종의 확장된 가족 집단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뭔가 서로 그냥 방문하고 집에 방문하고 그런 일은 다반사였어요. 막 길을 가다가 서서 막 서로서로 막 대화하는 것도 그냥 일상입니다. 그리고 자신의 뒤뜰에서 다 초대해서 밥을 먹고 식탁 교제라는 거 너무나도 일상이었다라는 겁니다. 어, 그리고 이제 그들 가운데는 어, 특히 교회를 중심으로 결속돼서 마음의 평화를 누렸다고 합니다. 고작 이천 명 밖에 되지 않은 마을이었지만 스무 개가 넘는 그 모임들이 있었다라고 합니다. 어, 부유한 사람들은 가난한 사람들을 돕는 것을 당연하게 생각했고 또 서로 존경하는 것도 너무나 당연하게 생각했던 그런 확장된 가족 집단을 이루고 있었습니다. 그 가족 집단이 그 가족 집단이 그 그들의 건강의 비결이었습니다. 울프의 이러한 연구 결과가 의료계에 일침을 놓았다라고 합니다. 어, 하나님은 우리를 함께 살아가는 존재로 만드셨습니다. 교회를 통해서 그 귀한 교제장을 열어주셨습니다. 여러분, 그 귀한 교제장을 마음껏 풍성하게 누릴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계속해서 교제에 대해서 조금 더 나눌 텐데요. 교제라는 단어는 어떤 단어를 사용했을까요? 우리 잘 알고 있는 코이노니아라는 단어를 사용했습니다. 그런데 코이노니아가 사용된 그 용례를 살펴보면 어, 방금 살폈던 그런 사귐의 의미도 있지만 헌금의 의미도 있습니다. 로마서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이는
마게도냐와 아가야 사람들이 예루살렘 성도 중 가난한 자들을 위하여 기쁘게 얼마를 연보하였음이라.
아멘. 연보라는 것은요, 어, 구제헌금과도 비슷한 것이다. 구제헌금으로 이해하면 되는데요. 코이노니아라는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이 연보의 원어가 코이노니아입니다. 그러니까 가난한 자들을 위해서 기쁘게 헌금한 거, 이것도 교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지금 예루살렘 교회는 정신적인 교제뿐 아니라 물질적인 교제도 이루어졌던 것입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사십사에서 사십오 절 말씀 한번 보겠는데요. 읽겠습니다. 믿는 사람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에 따라 나눠주며. 아멘.
아멘.
이 말씀은 어떤 배경을 가지고 있냐면, 이때는 음, 오순절을 지키기 위해서 전국에서 사람들이 예루살렘으로 이렇게 모여 있었을 때예요. 근데 예루살렘은 전국에서 모였는데 갑자기 여기서 예수님을 만나고 세례를 받고 성령을 받고 삼천 명이 갑자기 늘어났잖아요. 근데 이 삼천 명이 이제 자기들 집으로 돌아가는 게 아니라 이 예루살렘에 거주했던 거예요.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됐습니까? 하루아침에 잘 곳 없는 사람이 예루살렘 땅에 삼천 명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 이들은 어디에서 잤을까요? 역자, 역사학자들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예루살렘에 있던 성도들 중에 집을 소유한 자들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들이 자신의 집을 오픈했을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삼천 명이 백 명씩 나누어 자도 삼십 가정의 집을 오픈해야 됩니다. 열 명씩 나누어 잔다면 삼백 가정의 집을 오픈해야겠지요. 그런데 이, 이 삼천 명은 뭐 일주일, 이주일 있다가 자기 집으로 내려가는 게 아니라 기약 없는 머뭄을 하겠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들과 동거를 약속하겠다라는 것은 기약 없는 동거를 지금 하겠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은 기꺼이 이것을 시작하면서, 이 동거를 시작하면서 자신의 물건을 통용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진정 자신의 물건을 통용할 수 있는 관계는 가족밖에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어, 만약에 집사님 집에, 집사님 뭐 봉우 집사님이나 시우가 서우가 마음껏 물건을 막 써요. 아무 문제가 없죠. 근데 갑자기 택배기사 아저씨가 와서 막 물건을 막 써요. 그러면 뭐지? 굉장히 불쾌하잖아요. 그죠? <laughs> 뭐지? 불쾌하잖아. 그렇죠? 근데 이게 진정 가족이어야만 이게 불쾌하지 않다. 진, 진정으로 통용할 수 있다라는 것이지요. 근데 초대교회 사람들은 진정으로 가족되어서 아까 그 말했던 로제토 마을처럼 확장된 가족 집단을 이루어서 서로 물건을 오픈하고 가정을 오픈했던 것입니다. 어, 뿐만 아니라 그들은 전국 각지에서 몰려온 사람들이기에 당장 예루살렘에는 직장이 없잖아요. 그렇다면 돈을 못 벌어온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그들은 수용한 집안 사람들은 그들을 먹여 살려야 되는 겁니다. <laughs> 당분간 어쨌든 먹여 살려야 되는 겁니다. 그런데 그것도 대접도 하루 이틀이지 시간이 지나면 없잖아요. 돈이 없잖아요. 그 집 사람들도. 그럼 그 집 사람들 어떻게 했냐면 성경 말씀에 보면 지금 자신의 집안 물건을 팔고 땅도 팔아서 그들의 필요를 채워줬다라는 것입니다. 이 모습이 너무 충격적이지 않습니까? 초대교회 사람들은 이 모습을 보고 충격을 받고 저 사람들 뭐지? 라면서 칭송을 했다라는 겁니다. 같은 내용이 사도행전 사 장에도 기록되고 있는데요. 사 장 삼십이에서 삼십오 절 말씀도 한번 읽기를 원합니다. 읽겠습니다. 믿는 사람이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자기 재물을 조금이라도 자기 것이라 하는 이가 하나도 없더라. 사도들이 큰 권능으로 주 예수의 부활을 증언하니 무리가 큰 은혜를 받아 그 중에 가난한 사람이 없으니 이는 밭과 집이 있는 자는 팔아 그
판 것을 앞에 가져다가 사도들의 발 앞에 두매 그들이 각 사람의 필요에 따라 나눠주니라. 아멘. 일단 가난한 사람들이 사라졌습니다. 처음에는, 처음에 예루살렘에 와서 직장이 없었던 사람이 점점 시간이 지나면서 이제 직장을 가졌을 거 아니에요. 근데 재능에 따라서 뭐 어떤 사람은 많이 벌어오고 어떤 사람은 적게 벌어오게 되겠죠. 그런데 많이 벌어오거나 적게 벌어온 사람들이 다 이제 사도 앞에 재물을 드리고 필요에 따라서 이제 나눠준 거예요. 근데 예를 들어서 어 그렇게 생각해 봅시다. 많이 벌어온 사람이 사실 이렇게 되면 손해일 수 있잖아요. 근데 예를 들어서 우리 가정에서 마목사님이 예를 들어서 오백만 원 벌어왔어요. 제가 만약에 백만 원 벌어왔어요. 마음이는 영 원을 벌어왔어요. 근데 우리 지금 육백만 원 있잖아요. 근데 이제 마음이가 오백만 원을 쓰는 거예요. 제가 막 칠십만 원 쓰는 거예요. 마목사님 제일 많이 벌어서 삼백만 원 쓰는 거예요. 근데 마목사님 어떨까요? 아무 문제가 없죠? <laughs> 네, 아무 문제가 없죠. <laughs> 네.
<laughs> 가족일 때는 이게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근데 가족이 아니면은 아니 내 돈을 왜 제가 내가 오백만 원 벌었는데 쟤는 왜 사백만 원 쓰는 거야? 이렇게 될 수 있다는 거야. 근데 이게 이러니까 초대교회가 진짜 가족 집단을 이루었다라는 것이지요. 손해라고 생각하지 않았다. 자연스럽게 통역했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어, 사도들 앞에 자신의 재물을 나눠줌에 따라서 사도들은 필요에 따라서 이렇게 나눠주었습니다. 그래서 그 공동체는 가난한 자가 사라졌다라는 것이지요. 이 일은 아무도 강요한 사람이 없습니다. 자신들이 스스로 기쁨을 했어요. 어, 사람들은 그 공산주의가 여기서 나왔다라고 얘기하는 사람도 있거든요. 근데 너무나 다르죠. 이거는 아무도 강요하지 않습니다. 자신이 스스로 기쁨으로 자원해서 자신의 물건들을 내놓고 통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음, 아무도 강요하지 않았는데 기쁨으로 자신의 소유를 팔아서 필요한 자들과 함께 나누고 자신의 물건을 통용하고 자신의 집을 오픈한다. 이것 여러분 사실 말이 됩니까? 말이 안 되지 않습니까? 근데 말이 안 되는 일이 벌어지니까 온 백성이 선한 충격을 받고 대단한 사람들이다. 저 누구 왜 저러냐? 저 예수님 밑에서 그렇구나. 아, 예수님 어떤 사람이지? 이렇게 칭송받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심지어 그들은 떡을 떼는 것에서도 힘있게 집착했다라고 하는데요. 당시 예루살렘은 차별이 가장 심한 지역이었어요. 그러면은 초대 그런데 그 초대교회 공동체 안에는 어, 차별이 없었습니다. 떡을 함께 뗐다라는 것은요, 그 공동체 안에서는 말도 안 되는 일이었습니다. 상전과 종이 함께 떡을 떼고 한 식탁에 앉고 남과 여가 한 식탁에 앉고 유대인과 이방인이 한 식탁에 앉아서 떡을 뗀다. 말이 안 되는 일입니다. 근데 그 말이 안 되는 일, 일들이 차별 없이 떠는 일들이 일어나니까 그들이 온 백성 사람들이 충격을 받은 것입니다. 그들이 한 번도 생각해보지 못한 공동체, 예루살렘에 이전까지는 한 번도 없었던 공동체, 당시 세상 사람들이 존재하던 그 공동체와는 전혀 다른 공동체, 그 공동체의 모습을 보고 온 백성은 선한 충격을 받아서 칭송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아, 그렇다면요, 초대교회 사람들이 어떻게 이런 일을 기쁨으로 자원해서 할 수 있었을까요? 사실 상상만 해도 어, 너무 힘든 일이 아닙니까? 이 일이 일어났었던, 일어날 수 있었던 이유, 그 비밀은 바로 여기 있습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삼십육 절 말씀 읽기를 원합니다. 읽겠습니다. 그런즉 이스라엘 온 집은 확실히 알지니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예수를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느니라 하니라.
아멘. 이게 이제 베드로의 설교 중에 하나인데요. 베드로의 설교에서 그들은 너희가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았다라는 메시지를 듣게 됩니다. 이 말은 오늘 우리는 많이 들어서 조금 익숙한 말일 수 있는데 당시 그 사람들에게는 충격이었습니다. 어, 그 사람들 중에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때 현장에 있었던 사람도 있겠죠. 하지만 그들은 못 박은 사람은 없습니다. 그런데 또 당시 현장에 없었던 사람들도 있겠죠. 근데 그 사람들을 보고 갑자기 너희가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았어 라고 하니까 처음 듣는 얘기인 거야. 내가 십자가에 못 박았어? 충격을 받은 거예요. 충격, 너무 충격을 받은 것이죠. 그 충격을 받은 사람들은 그들의 반응은 어땠냐? 삼십칠 절 말씀인데요. 읽기를 원합니다. 읽겠습니다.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베드로와
다른 사도들에게 물어 이르되 우리가 어찌할꼬 하거늘.
아멘. 어, 충격을 받은 자들은 마음에 찔렸습니다. 찔렸다는 것은 그냥 이렇게 콕콕 콕콕 찔렸다는 말이 아니에요. 어, 사용된 그 원어에는요, 말발굽에 움푹 패인 상태를 말합니다. 즉, 내가 예수님의 십자가에 못 박혔구나를 알게 되고 말발굽이 가슴을 밟고 지나가는 듯이 가슴이 너무너무 아팠다라는 것입니다. 어, 그것을 알게 되었죠. 죄인임을 자각한 그들은 우리가 어찌할꼬 라고 회개하면서 이전과는 다른 삶을 살았습니다. 회개라는 것은 이전과는 전혀 다른 삶을 사는 것이지요. 그렇게 살게 되었습니다. 이전과 다른 삶을 사는 사람들이 모이니까 못 본 사람들이에요. 이전과 다른 삶이니까 한 번도 못 본 공동체가 형성된 것입니다. 어, 초대교회는 떡을 떼는 것에도 힘있게 집착했다라고 나누는데요. 떡을 먹고가 아니라 떼고입니다. 떡을 찢고 있습니다. 그들은 날마다 떡을 찢으면서 예수 그리스도가 나 같은 죄인을 위해서 찢기셨다라는 것을 날마다 기억하고 날마다 상징했다라는 겁니다. 그 성찬을 나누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나 때문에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다는 것을 아는 것, 자신이 죄인임을 자각하고 회개하고 세례받아 성령을 선물로 받는 것, 그것이 그들의 라이프 스타일을 완전히 바뀐 비결이었습니다. 즉 그들은 그런 삶을 살려고 의식적으로 노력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제대로 알고 성령을 선물로 받으니까 그렇게 되어진 것입니다. 되어야겠다라는 사람의 결심이 아니라 되어진 것, 즉 하나님의 일하심입니다. 누가복음 십팔 장에는 이런 내용이 있는데요. 돈 많은 부자가 예수님한테 와서 영생을 어떻게 얻습니까? 라고 물었을 때 예수님께서 어떻게 얘기하셨냐면요. 네게 있는 것을 다 팔아서 가난한 자들에게 나눠줘라. 그러면 하늘에서 네게 보화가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이렇게 말했어요. 그랬는데 이 이야기를 들은 사람이 예수께 뭐라고 했습니까? 그러면 도대체 누가 구원을 받을 수 있습니까? 라고 얘기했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그때 뭐라고 대답했냐면 누가복음 십팔 장 이십칠 절 말씀 읽겠습니다. 이르시되 무릇 사람이 할 수 없는 것을 하나님은 하실 수 있느니라. 아멘. 네게 있는 모든 것을 다 팔아에게 가난한 자들을 줘라. 누가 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은 하실 수 있어. 이, 이 일이 지금 사도행전에서 증명되고 있는 것입니다. 일들이 하나님이 하셨다라는 것이지요. 즉 초대교회 성도들이 충격적인 라이프 스타일을 가질 수 있었던 것은 자기들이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신 것이기 때문에 가능했던 것입니다. 다른 말로 그들의 삶은 성령 받은 그들에게 자연스럽게 맺힌 성령의 열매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내가 죄인임을 깨달아 충격받은 사람들이 가던 길을 돌이켜 다른 이전과는 다른 라이프 스타일로 성령의 인도함을 받는 삶으로 살아감으로 세상에 충격 주는 공동체를 형성한 것입니다. 어, 결론을 맺고자 합니다. 세상은 더 이상 교회에 희망이 없다라고 말합니다. 너무 안타까운 말이지요. 어, 그런데 하나님 생각도 그럴까요? 아닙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세상의 희망으로, 세상의 어둠의 대안으로 교회를 일으키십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하늘로 올라가신 후에 성령님이 오시고 이 땅에 주신 선물, 처음 주신 선물이 교회입니다. 교회는 여전히 이 땅의 소망이자 이 땅의 희망입니다.
아멘.
세상에 아무리 교회를 손가락질해도 그래도 어쩔 수 없이 교회는 대안인 것입니다.
아멘.
그러니 교회는 어떻게 해야겠습니까? 일어나야겠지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습으로 교회가 일어나야 됩니다. 어, 백범 김구를 아시죠? 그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경찰서 백 개를 세우는 것보다 교회 하나 세우는 게 낫다라고 했습니다. 이런 말들이 오늘 시대의 사람들에게 고백되어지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이런 말이 이 시대를 살아가는 사람들의 입에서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메시지 처치가 이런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나아가서 메시지처치 성도님들이 이런 교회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한 가지 기억해야 될 것은요, 이미 존재하고 있었던 예루살렘에 있던 그 성전을 향해서 교회다라고 말한 것이 아닙니다. 자신이 죄인임을 자각하고 회개하고 세례받고 성령 체험한 사람들이 모여서 사도의 가르침을 받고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에 힘쓴 그 사람들을 보고, 그 모습을 보고 교회다라고 말했다라는 것입니다. 즉 교회는 우리입니다. 우리를 교회로 부르셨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세상의 대안입니다. 우리가 세상의 소망입니다. 교회 되신 여러분, 우리 함께 일어나야 합니다. 우리는 어둠을 밝히는 세상의 빛이자 주를 나타내는 하나님의 편지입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삶으로 주님을 노래할 때 교회된 우리를 통해서, 우리가 모여있는 이 공동체를 통해서 세상은 주를 보게 될 것입니다. 우리 모두 구원받은 감격을 회복하고 그 사랑에 충격받은 사람들로 세상에 선한 충격 주는 공동체를 이루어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